Love at first sight, when I looked in those eyes. All those years ago,
추운 겨울 연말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이름으로 첫 발을 내딛는 오늘 귀한 시간이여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인사를 전합니다.
trips to Virginia, so grandma could meet you, to starting a family of our own.
지켜봐 주시는 모든 분, 분들 앞에서 저희 두 사람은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.
A few years later, a couple hairs grayer, still my favorite one to hold.
나 남현우는 신부 김진을 아내로 맞이함에 있어 항상 지금처럼 사랑하고 존중하며 한 가장의 가장으로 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책임과 도리를 다할 것을 여기 계신 만인 앞에 엄숙히 맹세합니다.
Coffee and red wine, and turning down invites. Spend an evening on our own,
아, 나 김진은 신랑 남현우를 남편으로 맞이함에 있어 항상 지금처럼 사랑하고 존중하며 서로 도우며 힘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의 아내로서 책임과 도리를 다할 것을 여기 계신 만인 앞에 엄숙히 맹세합니다.
like fireworks in the night city sky on the fourth of July. I laugh and I cry, I come alive from love
오.
우리는 <laughs> 서로를 배려하고
서로 함께하는 날들에 감사하며 자,
작은 일상에도 행복을 찾는 부부가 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I want a couple more chilly nights cuddled up
안녕하십니까. 신랑 아버지입니다. 바쁘신 가운데 저희 아들의 결혼식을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 아들을 받아주신 사돈 어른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이쁜 진이에게도 감사, 감사 인사드립니다. 아무쪼록 둘이서 서로 아끼고 이해하며 양가 부모님께 효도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Best is yet to show.
사랑하는 내 딸 진이에게. 진이야, 항상 어울리게 꾸며했던 네가 이제 성년이 되어 아빠 품을 벗어나 결혼을 하는구나. 이젠 진이가 아빠 곁에서 있기보다는 한 남자의 아내로서, 아니 한 가정의 주부로서, 아들, 딸 낳아 엄마로서 주부로서 아내의 소임을 다 할 때가 된 것 같아 아빠의 한 구석에는 어, 뿌듯하면서도 아쉬움이 있는 것 같다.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기틀이 되어줄 것이라고 믿으며 건강하고 행복하게 남서방 보필 잘하고 행복한 가정 꾸려서 아빠와 딸로 또 남서방의 아내로 거듭났으면 좋겠다. 결혼을 축하하고 행복한 가정 꾸리기를 아빠가.
What I come to love the most. What I come to love the most.